뷰티 크리에이터는 뭘 샀을까? 돈키호테에서 산 거 언박싱. 삿포로 공항 안에 있는 돈키호테에서 산 건데 비행기에 들고 탈 수 있도록 액체는 짐락에 넣어줬고 백 밀리리터 넘으면 들고 탈 수 없으니까 짐 붙이기 전에 사거나 백 밀리리터 이하 제품만 사는 거 추천! 오천오백 엔 넘게 사야 면세가 되고요. 첫 번째는 사나 아이크림으로 유명한 요거! 이거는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일본인인 아이돌이 좋다고 하니까 기대가 돼서 사봤고요. 제형은 음, 적당히 촉촉하고 유분기 있게 잘 스미는 제형. 가성비 있게 쓰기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세잔느 메이크업 베이스 하늘색입니다. 한국에서도 살 수 있는데 일본의 가격이 훨씬 저렴해서 구매해왔고요. 삼십 밀리리터라 비행기에 들고 탈 수 있음. 코덕들 사이에서 유명한 아이템인데 제형 같은 경우에는 어! 너무 물 같은데 거의 흐를 듯한데 표면에 장벽이 생기는 것처럼 픽싱되는 스타일. 마조리카 마스카라. 인스타에서 완전 속눈썹 대박 이렇게 길어지는 영상 댓글 남겨서 알아온 마스카라인데 속눈썹 펴질 거를 기대하면서 후기 가져와 볼게요. 해외에서 더 소문난 티르티르 쿠션 마스크핏 월커버 이십일 호 미니 쿠션이라 생긴 것도 귀엽지만 잡고 열기가 살짝 불편하다. 손가락 딱 하나 들어갈 정도고 두 개는 어... 수정 화장용으로 들고 다니기 좋을 듯. 파우더. 일본 날씨가 한국보다도 더 습하잖아요. 섬나라니까 파우더는 일본이 잘 만든다. 케이스가 너무 귀엽기 때문에 소장 가치가 있다. 이렇게 쫙 열어주면은 파우더가 나오는데 발랐을 때 어떻게 될지. 오천이백이십 엔 돈키호테 하울. 어때요? 잘 산 것 같아요?